이런 주식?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 아침 시가 베팅을 하고 있는 전업 투자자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동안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약 오 개월 정도 채널을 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다려주신 분들께 너무 죄송하고 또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번 쉬는 시간 동안 오히려 매매에 더 집중하면서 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중요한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여러분들과 함께 시장을 바라보고 저의 주력 매매인 시가 베팅을 심도 있게 이야기를 드리려는 만큼 앞으로는 더욱 꾸준하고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듣고 계시는 목소리는 에이아이 목소리인데 많은 분들이 지금의 이 목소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말씀하셔서 앞으로의 시가 베팅 영상은 다른 목소리로 촬영할 예정이며 당분간 제가 촬영에 적응할 때까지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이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저희 실전 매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아쉽게도 오랜만에 촬영을 준비하는 탓에 삼 분 정도 지나고 나서 모니터랩이란 종목을 찾았습니다. 참고로 시초부터 강한 상승세를 보여준 이후 윗꼬리를 길게 남기긴 했지만 여전히 시가를 지켜주려는 모습이고 또 수급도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의 고점을 돌파하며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졌기 때문에 매매한 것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잔량비 균형이 무너지며 힘이 빠지는 모습이네요. 그래도 아직은 여전히 수익권이니 조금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아쉽지만 round figure 오천 원을 앞두고 계속해서 주춤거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오천 원을 돌파한다면 추가 급등도 가능해 보이지만 요즘 같은 시장에서 삼 퍼센트 수익률이면 만족할 만한 수익률이니 이쯤에서 안정적으로 매도해주는 게 좋겠네요. 오늘 저희 실전 매매 영상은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클릭 한 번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제가 오늘 모니터랩을 왜 시가 베팅했는지 매수 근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제가 시가 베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캔들은 바로 기준봉 캔들입니다. 그리고 기준봉은 전일 대비 약 오백 퍼센트 이상의 거래량이 발생되며 평소와 다른 모습의 캔들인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지금 차트상 최근에 형성된 이 캔들이 전일 대비 오백 퍼센트 이상의 거래량이 동반되며 평소와 다른 모습이므로 바로 이 캔들이 기준봉 캔들이 되겠네요. 그럼 기준봉을 찾았으니 일 단계 시가의 위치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금일 시가가 기준봉의 고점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경우 중에 첫 번째 경우에 해당하므로 장초부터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시가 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 이 단계로 넘어가서 상승 여력을 체크하고 매매 전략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일 시가가 최근의 기준봉과 과거 윗꼬리가 긴 캔들 사이에 위치했으므로 기준봉의 고점을 손절 구간으로 설정하고 윗꼬리가 긴 캔들의 고점을 목표 구간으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인 전략이라 볼 수 있겠죠. 게다가 손절 구간이 일 퍼센트밖에 되질 않고 목표 구간까지 칠 퍼센트가 넘으니 손익비까지 좋아 초보자분들도 매매하기 좋은 종목입니다. 그럼 매매 전략을 세웠으니 삼 단계 정말 상승할 만한 힘이 있는지 예상 체결량과 거래량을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제의 거래량은 평소와 비슷한 수준의 거래량이므로 어제의 거래량과 오늘 아침 예상 체결량을 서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어제의 거래량은 이십일만 주, 그리고 오늘 아침 예상 체결량이 거의 육만 주에 달했습니다. 그럼 전일 거래량과 예상 체결량을 비교해 봤을 때 이십팔 점 오 퍼센트이므로 제가 말씀드린 오 퍼센트 기준치보다 힘이 압도적으로 좋은 모습이죠. 즉 쉽게 말해 어제보다 거래가 활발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 또 거래가 활발해지는 만큼 시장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 충분히 매수할 만 하겠네요. 그래서 저는 시가에 매수를 들어가 주었고 삼 점 이팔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 나올 수 있었습니다. 물론 매도 이후 추가 상승이 나와 아쉬움은 남는 매매였지만 사실 요즘 시장은 매매하기 난이도가 높은 시장입니다. 그러니 큰 수익을 내려고 목표하기보다 조금씩 수익을 쌓아가겠다는 목표로 매매하는 게 가장 안전하겠죠. 그러니 여러분들도 한 번에 큰 수익을 내려 하기보다 안전한 방법으로 수익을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매매했던 내역을 매매일지 차트로 보여드리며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제가 시가 베팅했던 모니터랩입니다.